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십만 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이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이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여기로 종목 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핫뜨끄뜨끄뜨끄 뜨끈뜨끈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가 디파이, 그러니까 탈중앙화 금융서비스 몇몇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최근에 에스이씨의 가상자산 사이버부 책임자인 데이비드 허쉬가 디파이 분야도 에스이씨의 조사 대상에 포함될 거라고 했어요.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에스이씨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등등 여러 서비스 가운데 연방증권법을 위반하는 디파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했죠. 더불어서 에스이씨는 중앙화 거래소 중에 미등록된 곳에도 눈을 두고 있어요. 왜냐면 몇몇 가상자산 중개 서비스들이 에스이씨 규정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는 것 같다는 거죠. 좀 정리를 해보자면 에스이씨가 디파이 세계에 관심을 가지고 몇몇 위반 사항들에 대해 제재와 조사를 계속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이번 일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지 궁금하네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업비트와 빗썸, 국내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의 중반과 후반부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자, 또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가 바이낸스 유에스와 그들의 모회사 그리고 다른 자산 수탁 기업이 사실상 동일한 기업이라고 주장을 했고, 이런 기업들과 결탁해서 미국 고객들의 돈을 해외로 옮겼다는 혐의를 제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전은 법원이 에스이씨가 요청한 바이낸스 유에스 내부 문서 열람 신청을 기각했다고 해요. 어쨌든 그 결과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직접 나서서 바이낸스 유에스는 custody와 관계없습니다. 서비스도 이용한 적이 없어요. 라고 강조를 했어요. 정말 바이낸스가 이번 일로 꽤나 골치가 아픈 상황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최근 바이낸스 유에스는 여러 미국 규제기관들로부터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있었거든요. 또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서 분석하기로 바이낸스 유에스의 구월 거래량이 지난해 동월의 일일 평균 거래량과 비교해서 어마어마하게 급감하기도 했습니다. 참 이 여러가지 사건으로 창펑자오도 바람 잘 날이 없네요. 바이낸스와 관련된 이 이슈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궁금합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종목 삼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